자, 구백삼십팔 번 볼게요. 에프일은 십인데요. 에프엑스 영보다 작거나 같은데. 자, X축 이렇게 그려볼게요. 영보다 작거나 같은 데가 여기잖아요. 이게 마이너스 사부터 영까지래요. 이게 두 근 사이잖아요. 이게 두 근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에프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냐? X 플러스 사, 근을 마이너스 사하고 영을 가지니까. 근데 이 맨 앞에는 뭐냐? A 몰라요. 그래서 이 A 구하라고 일 집어넣으면 십 나온다고 알려준 거예요. 일을 넣어볼게요. 얘 오 되고요. 얘 일 돼요. 그럼 A가 이라는 걸 알 수 있죠? 그래서 에프엑스는 어, A가 이니까 X 플러스 사, X. 이게 에프엑스예요. 여기다 이 넣으라고 지금 아, 되어 있는 건가요? 오케이. 그래서 에프이를 넣게 되면요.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이 해주면 이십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